뭐야 이거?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아 유아.
와, 다이아는.
네. 오늘도 시청자분들과 자랭 정윤호 사장님의 미션 아우솔로 승리하기 벌써 삼 트째. <laughs> 젠장 젠장. 어, 이상하네. 자꾸 지네. 어. 아니 나는 나는 일 인분 이상은 했어요. 근데 이제 뭐 말파로 막 막 일 인궁도 아니고 아예 노 노 노인궁. <laughs>
도인구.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노인궁. 어. 인베 가자. 왔다. 저기도 왔다.
어, 들켰고 들켰고.
어, 이건 못 간다. 못 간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뭐야 이건? 이건 뭐야?
요네로 애니한테 어 십 데스 받고 막 이런 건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지금 삼 트째.
충충형도 아니고.
어.
어, 얘네 와요, 얘네 와요.
어 들어와 들어와. 어 들어와 들어와.
때리면 Q로 한대 때려주고.
오케이 오케이.
아, 집중 좀 할게요.
이거 한번 끊- 끊어야겠다, 이거.
오케이. 집중 집중. 삼 트째 이제 이제 우리 정윤호 회, 사장님의 그 마지막
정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찬스라고 그랬어요. 마지막 찬스. 어.
마지막 찬스.
음, 마지막 찬스. 이번에도 실패 못 이긴다.
어,
더 이상 기회는 없다. 어.
나 이거 후반 가면 진다.
아, 이거 원딜 병 느낄 것 같아요. 큰일 났다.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그래서 오늘 어, 민기, 총총이, 비초님, 어, 제라스님 요렇게.
<clears throat> 어떻게든 커버해줄게. 테라스라서.
어. 상대 어, 콩콩이 들었네.
와, 근데 쟤 좀 사미라 좀 매섭긴 하네.
어, 이, 와, 얘 아우솔 할 줄 아는구나. 상대는 플레.
민기야,
어, 저는 실버 일인데 어, 상대는 플레라 그러네요. 빅토르.
민기야 목소리가 또 갈린다.
사미라가 다이아거든요. 아, 너무 무서워.
다이아 이예요.
아, 사미라 다이아인데 난입 들었어. 저 자신감 찢어야 돼.
아,
아이, 괜찮아.
얘도 놓쳤네, 오케이.
상대 다이아 있다고?
상대 다이아 사미라 이 다이아 사, 사미라 다이아 이예요 쟤.
아이, 민기야, 너 왜 목소리가 로봇처럼 들려?
난 괜찮은데?
저 오토튠인데, 저거?
제라스님만 이상한데.
아니, 오토튠처럼 들렸다니까. 비초님도 아까 그러시지 않았어요?
음, 저도, 저도 그렇게 들었어요.
너무 오토튠인데?
아, 요즘 너무 저 아우솔로 꿀을 빨아가지고 내가 지금 착각하는 게 있어. 아우솔은 초반에 약하다. 파밍 챔인데 내가 너무 지금 막 아우솔 가지고 초반 딜교하려고 너무 노력하는데.
이거 그냥 사미라 말고 뽀삐 쪽 노리는 걸로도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아, 오케이. 제가, 어, 배고픈가.
이걸로 평타 한 대 더 때리고.
어, 뽀삐가 잘 맞아주네요, 이거. 어,
어이구. 어. 아, 죽었다.
정말 괜찮지? 나이스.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어, 저게 안 죽네.
다이아 플레 잡아보자.
아, 뭐.
아, 그냥 Q 좀 더 충전하고 앞을 평타 해보지.
어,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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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꺾이는 거야? 아, 쏘리. 아니, 이거 미니언한테 걸린 건가? Q가 꺾여나가네.
어, 뒤에서 삼이라 좀 때려놓을게요.
오케이. 얘 여기 있어요.
예.
Q는 왜 박은 거야, 저거?
총총아, 미드 많이 안 봐줘도 돼. 이거 솔랭 아니라서.
bottom을 가는 게 나을 듯.
나, 나 이거 빅토르 플레라서 저거 할게.
top 쪽 많이 봐주세요.
top을, 뭐.
실버에서는 딜교 하는데 여기 자랭이고 또 플레라네 상대가. 어? 노플 나이스. 아까비.
어, 만약 뽀삐 저 때리러 오면은,
망하겠다.
오!
top은 압살정이나
어? 나이스!
아, 공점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걸 못 잡네.
아, 안 맞네.
근데 이렇게 되면 라인 박히는 거라 이건 이득이야. 어.
오른 노플이요.
그리고 마이가 킬 못 먹었네. 빅토르가 킬 먹었네. 이러면 안 좋은데.
네.
씨. <laughs> 빅토르한테 킬을 줬대. 미드 너무 많이 오지 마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죠.
난 파밍만 해. 나이스. 탑솔kill. 우리 다이아 플레 잡는 거야? 오. 그래, 우린 팀플이야. 이게 진짜 팀운이 안 좋아서 우리 저기 그거 된 거지.
그러게요. 기분이 안 좋았어.
어.
어우, 세다. 어, 뽀삐 무시하면 안 되겠다.
와, 저 개쎄.
너무 아파.
어? 뭐가 되는데?
패시브 저거 아파요, 많이.
잘했다, 잘했다. 어, 그냥 제가 말리자, 말리자.
어우, 서프 뽀삐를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오른 노, 노, 오른 안 보여? 오른 안 보여요? 오른 어디 갔지? 있다.
그러니까 공만 아니면 그래도 킬각은 안 나올 거예요.
그거 아마 뽀삐 이제 점화 돌았을 거예요.
오케이.
아, 이거 이 각이 안 나온다. 어, 평타 한 대씩 삼이라나 뽀삐 때려주세요.
오케이.
아, 이거 집 가면 손해인데 큰일 났다 이거. 아, 이거 포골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
뽀삐 여기 있거든요?
아,
잡았다.
아, 못 잡네.
빅토르 라클 느리니까.
가나?
음.
내가 볼 때 난 그냥 제라스 말고는 답이 없다.
어, 뒤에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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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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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어, 뒤에 마이 있다, 뒤에 마이, 뒤에 마이.
잡았다.
세트 걸어놨어요?
여기까지 잡은 것 같아, 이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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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제라스 잘한다니까? 어, 제라스 잘해.
나이스! 아, 타이밍 좋았다.
어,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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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이. 카정 들어왔네.
아, 마이. 마이, 마이 와도 돼요. 뭐라 해. 음, 바로 역관광 해줘요.
아이 와봐. 오히려 이렇게 그냥 봐주는 게 편해서.
밑에 가서
나이스, 짜오.
됐어요.
Good.
그, 그,
Good.
어, 짜오 화 많이 났는데?
어, 교수님 잘하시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랭게임에서 별로 안 해봐가지고, 아, 긴장되네요, 이거.
오케이, 확인 뺄게.
난 근데 애초에 사미라가, 사미라가 룬 잘못 든 것도 있는데 애초에 그냥 타이밍을 잘하시는데.
그러니까 저도,
마이 bottom 쪽.
어,
그래 만약 정복자였어 봐. 와, 소름 돋았어.
아, 정말 힐이었으면은 아까 살아가고, 어우, 끔찍해.
어, 나 순간 머리 아파.
<laughs>
민기 것 좀 봐줄까? 어, 어, 민기, 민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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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박히면, 어우, 더블유 뺐었구나.
안 보여. 아무것도 못해요, 제가. 괜찮, 상관없, 상관없어요. 전, 뭐,
뭐, 플레 빅토르
뽀삐
오른한테
별거 없네.
와, 뽀삐.
빼는 것도
어, 뭐야? 뽀삐 풀 뺐다?
마공점 아니에요?
아, 마공점 아니었어요. 방금 봤을 때 풀이었어요.
아, 그냥 마공점 돌리려고 바로바로 쓰는 건가? 이상한 놈이네. 어, 아, 아이, 아쉽다.
아이고, 까비 까비. 괜찮 괜찮.
아, 미니언에 스킬 쓰면 안 됐네.
빅토르 미야.
저, 저, 저 먹다 오히려 죽을 수도 있어요.
아, 말하자마자 오시네.
빅토르 top이네. 쏘리, 미안.
친구.
미안, 미안. 나 초반에 고열 좀 빨아야 돼서 미안해.
아!
나이스. 그래도 빅토르한테 솔kill이네.
아, 뭐야 이건 또. 아, 민기티비 또.
아, 확실히 좀 플레라 다르구나.
어,
실버 애들은 여기 가만히 있는데.
평타 칠걸.
어, 어, 교수님 이거 이거.
음. 내가 실수해서 벌써 잘만 했는데.
어,
조금 바뀌었, 어, 피했네.
아래. 그렇지.
아이고, 아래인 줄 알았는데.
아, 까비.
압박하는 것만으로도 좋아요.
우리 쟤네서 육 레벨이었잖아요.
조심, 거기 빅토르 간다.
아, 좀만 더 충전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이거. 씨.
오른 그냥 궁 없어요?
너무.
궁 없어. 아이고야, 죽었네, 저러면.
근데 애들 애들 어차피 상체 있는데?
아, 너무 너무 많이 갔다 그거.
아이고야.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세, 많이 들었다, 저거. 아이고야.
그거 좋지 않은데.
너무 많이 들어갔다.
아이고, 차이 저게 오른쪽이었다면.
총총아, 이거 이거 미션 미, 미션인데 좀 조심하자. 형 미션이야, 친구. 나 아직 성장하려면 한참 남았어.
어, 혹시 몰라요. 많이 내려올 수도 있어요.
오케이.
그냥 저 뒤에서 때리기만 할게요.
이거 어디서 꼬이나 했더니 총총이가 저렇게 한번 꼬이면 갑자기 거기서부터 다 말려.
그러면 바로 공 받고 뺄게요.
막 라인이 다.
아, 압박 들어오네.
빅토르 없어. 조심.
예.
빅토르 bottom.
아, bottom이다. 와.
네, 사미라 멀어요. 어, 난리, 나, 난리나, 이거?
빅토르가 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 까비. 이게 벽궁이네.
아, 나 고열 겁나 빨아야 되는데 빅토르가 움직이네.
아이,
와.
빅토르 잘하는 것 같긴 하다. 저거 바, 바로 저렇게 내려가는 거 보면.
음, 내가 고열 빨고 있으니까 막 가버리, 빅토르 뚜벅이로 막 가버리네.
뭐야, 왜 여기 저기 다. 다이브 칠라 하나, 설마?
예, 유-
아, 다이브 칠라 하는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이거?
바루스, 바루스 궁극기 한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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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빼,
안, 안 죽어만 주면
아, 이거 버릴게요, 그냥.
빼보세요, 빼보세요.
이득이야. 빅토르 간다, 빅토르.
빅토르 올 것 같으니까.
다이브다, 이거.
저 가기는 하거든요.
아, 맞네. 아, 죽나? 아, 그냥 피 뺄걸.
제 플래시 있음, 근데. 플래시랑 공 다 있어, 쟤 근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빅토르한테 죽으면 안 되는데, 얘들아.
아, 뺄걸 왜 간봤지? 아, 이거 아,
아이고.
제 플래시 공 다 있어요, 형, 근데.
여기 실수를 해버리네.
그래도 될 것 같긴 한데. 어, 공 뺐어요? 이렇게 좀 바로 쳐도 돼. 시작, 시작, 시작. 어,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봤어, 봤어, 나이스. 어, 잠깐만. 어, 타워으로 맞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쏘리. 아, 타워로 맞으면 안 되는데.
와, 얘 코어 나왔는데? 씨.
밀어도 돼, 밀어도 돼, 밀어, 밀어.
아, 아깝네.
아, 타워로 안 맞는 줄 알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괜찮, 까비, 괜찮, 괜찮.
기다려봐. 거기 좀 바보 연기 좀 해볼래?
아, 근데 바보 연기하기 전에 이미 애들이 뺀 것 같은데.
와, 이거 와드인가? 한번 봐야겠다.
아, 픽토르가 저거 좀 브리핑이 빠른가 봐요, 저거. 브리핑 빨랐나 보다.
와드도 아닌데? 씨.
그냥 빅토르가 사라지자마자 리아트가.
나이스, 좋은데? 잘, 잘만한데?
아이고. 까비.
아, 까비. 큐로 노플.
이 판 오히려
아, 신발 이제 나왔어.
아, 방금 좀,
밤수, 밤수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난.
아.
방금 좀 매서운데, <laughs> 길게.
아, 뭐 돌풍이야? 저거
적을 처
실수 맞나, 저거?
나이스.
왜 일부러 된 것 같지?
내가 볼 때 요새 밀고 있는 템틀인가 본데.
아니대. 불.
어, 잠깐만. 나 만화 없는데.
그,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개쎄네, 저거.
어, 마나 없, 마나 없어도 그냥,
bottom 올라가요, bottom 올라가요.
아, 오른 내려왔다.
뭐야, 오른 뭐야, 이거. 저 텔 있어요, 괜찮아요. 텔 있어서 상관없음, 저.
응, 나도 텔 있어?
저 뭐야,
뭐야? 왜 저래?
어, 뽀삐라 뭐 할 수가 없네.
bottom 미아요.
저 뭐야, 오른.
<laughs>
뭐야, 던진다, 와.
어, 갖다 박는다.
왜 저래? 던진다. 던지는데?
던지는 거 같기도 하죠, 던, 그냥 던지는 거네. 아, 네, 이러면 재미가 없는데, 이러면. <laughs>
진다고 생각 판단했나 보다.
재미고 나발이고 일단 이겨야지.
예. top도 망했고, 그냥, 미드도 망했고.
빅토르 잘 컸으면 이거 할만할 텐데 왜 저러지?
맞아, 빅토르가 잘 커서, 마이도 후반가면 좋고.
아니야, 근데 빅토르가 지금 잘 큰 게 아니라서 그래. 시,
빅토르가 지금 킬 먹은 거에 비해 씨에스가 딸려 대체.
어, 씨에스 밀리는 데다가 타워 날라갔지 지금.
아, 씨에스 개밀렸어.
레벨
정말 또 돌잖아,
그리고 킬 먹고
어, 얘 뭐야?
쟤.
죽어버렸잖아.
음, 리얼.
이거 이거 드세요.
내가 지금 아우솔이 컸잖아, 아우솔이.
이거?
왜?
어?
왜?
어?
어이구
그건 좀 아닌데. 아,
됐다.
어, 잡나? 아, 명상. 아! 겁나기네, 저거.
그렇지. 저런 것 때문에 이제 던지는 듯.
차라리 그냥 뽀삐 뽀삐 노리는 게 난.
제발, 살아라. 살았다. 아, 뭐야, 이거, 이씨. 깜짝아, 이씨.
아니,
뭐야.
얘가 좀, 좀 단단할 것
얘 게이득인데?
오른 있었어?
같아서 많이 노린 건데 걸 그랬네요.
오른 상관없어요. 오른, 노공?
저럴 때 오히려 뽀삐 노려야지 잘, 잘 원콤에 터뜨릴 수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들어오나?
뭐야, 아이고, 많이 갔다.
아 이거 어?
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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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다 잡나요?
이거 이거 오히려
다 잡으면
아,
많이 노리.
좋은데?
저게 안 죽네?
다 잡, 다 잡, 다 잡으면 돼? 다 잡으면 돼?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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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 킬인가?
괜찮아 괜찮아. 저거 아웃 아웃 킬이야.
어, 그래.
다행이야. 아 아까 전에 마이 스턴 넣는 거. 아 아니 스턴은 잘 넣었는데 그 대상이 딴, 딴 대상이었어. 씨. 사미라한테 스턴 걸었어야 되는데 뒤에 있던 마이한테 스턴을 걸어버리네. 저거 괜찮아요? 사미라 못 가고.
오케이. 이거 가야 하나?
가면 안 될 것 같... 어 가야 되겠네.
아, 안 가도 되겠네요.
가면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하면 안 되네.
어?
와드가 왜 이렇게 많아?
아무튼 잘 버텨. 어, 뭐 깜짝이야. 어, 뭐야 이거? 왜 그래?
어, 이 저거 저거 뽀삐 간다.
사메란 여기 있어요.
어, 잠깐만 사미라 철갑궁 아니잖아.
네, 돌풍.
어, 스턴만 잘 맞추면 one turn kill 나오는.
나이스.
더블유만 없으면은 갈만한데, 이게.
왜 이렇게 빠르냐, 쟤. 너 잡자, 이거. 나 W가 없어. 뭐야, 이거.
아이, 더럽게 안 맞네.
충격적이긴 해.
야, 여기 여기.
야, 저, 저, 저로 공 맞고 있어. 뭐야, 이거. 아, 뭐야.
여기, 그렇지.
잠깐만. 괜찮, 아, 뭐야. 잡아야 돼, 많이 잡아야 돼. 안 돼.
나이스.
아이고, 마지막 실수했다.
까비, 까비.
좋았어. 나쁘지 않았네.
어우. 이거 바로 베라스티.
예, 너무 미쳤네.
라인 박히고.
마이 어차피 저 뽀삐가 킬 먹었으면 저도.
이거 밀죠?
뭐, 뽀삐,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어, 이거.
뭐야, 이거.
공중에 무슨 이 초 동안 써있어. <laughs>
나, 난 봐, 난 봤다.
아, 당황스럽네.
음, 내가 bottom 갈게 이제.
턴
형 전령 먹을래?
네.
맞췄는데, 그,
형 그거 먹고 전령 와도 돼? 전령 와도 와줄 수 있나?
못 이길, 아, 이길 텐데? 쟤 아무것도 없어.
그거 이겨, 걔 궁 없어.
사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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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사미라.
걔 팍 했어, 그냥.
오히려 이길 텐데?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됐다, 잡았다. 못 잡나?
어우, 잠깐만.
이게, 이게, 거기서 Q, Q! 그렇지.
어, 뭐야, 평캔. 아, 평캔 났어. 어, 뭐야, 저거.
어, 평균.
음. 어, 뭐야, 오른, 아니, 어, 그,
아, 저거 왜 사미라가 평캔 나가지고 안 죽었네.
너무 아쉬운데?
좀 많이 아쉽네. 어, 괜찮나요? 와, 여러분 봐라, 이씨.
아이고.
아이고.
갑자기 갑자기 난전 오니까 갑자기 정신 못 차리네.
미안.
어.
아, 평타 나갔으면 다 잡, 저 잡고 할만했는데.
이거, 이거 빼는 게 나을 듯? 애들이 계속 여기 보는 것 같아.
네.
평캔 나가지고 피다.
여기 와드 일단. 어, 야, 여기 와드.
어,
좋은데?
어, 오히려 좋은데?
사미라고 잡으면? Q 가능? 나이스.
뭐?
어, 야, 스턴 잘 맞췄다.
여기 들어와? 어?
어, 힐, 힐.
여기 들어와? 왜 던져, 왜 던져, 왜 던져, 왜 던져, 왜 던져? 아니, 이게 안 죽어?
오히려 죽을 것 같은데? 아, 빼, 빼, 빼.
오른 미드야, 저거 뭐야? 저 오른 템도 이상하고 저 뭐지?
오히려 죽을 것 같아.
오른?
야, 지금 아트가
여기.
빼, 빼.
어, 뭐야? 어, 뭐야? 오케이.
어, 텔 텔 텔 텔 텔 텔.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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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빅토르, 빅토르.
시야 없는데.
아, 저거 시야 봤다.
<laughs> 감으로 잡았어요, 방금.
아, 시- 시야 보였어. 저 마크에, 마크에 시야 보였어.
아이, 뭐야, 어떻게 잡은 거야?
아트 거기 top에 있으면 안 돼.
야, 근데 뽀삐가 있어.
아, 예.
어, 너 지금 top만 가잖아.
아까 top 밀었으면 이제.
이거, 이거, 이거 바루스 이거 안 되냐? Q 한 방만 날려주지 이거.
그래요? 아이씨, 이게 안 맞네.
아이고.
가면 저 녹아가지고.
여기.
어어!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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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저게 안 죽는다고?
걔 못 잡아요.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짜오, 짜오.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오케이.
그렇지.
어.
그래, 아트가 미드 커버해주고, 그 다음에 bottom, bottom 내가 밀게.
뽀삐어임.
어어.
예.
어, 왜 이렇게 세냐, 저거. 저 안 죽어요, 저게. 딱.
나이스.
와.
다시 복구 완료. 어어.
베이가요?
거기까지 들어가지 마. 제발 짜오야. 거기 들어가면 다 죽잖아. 너 쫓아가다 다 죽어.
아, 오른 노공?
맞아요, 그거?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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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
맞나?
돌풍 있어?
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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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 오른, 오른, 뒤에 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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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
오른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러니까 잡아, 잡아.
오른, 아, 궁 안 닿나?
근데 근데 마이. 일단 마이 견제하는 중?
나 오 초, 오 초, 오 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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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마이 노리고.
마이 잡자. 마이가 잡아도 될 것 같은데? 날라가면? 아, 빅토리 때문에 좀 위험하긴 해요, 너도.
가능, 가능.
나이스.
나이스.
저 저 저 저 스턴 일 초?
나이스. 뽀삐까지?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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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타원.
잡아 잡아 잡아.
오, 저한테 맞으면 더, 더 맞으면 뒤져요, 저는.
가자.
아, 다 죽어야겠다, 이러면.
고맙다.
이러면 이득이다. 예, 타워 다 맞으면서 했으니까.
나이스, 나이스, 이득.
아 됐다. 아웃을 키웠다. 오.
아우저 시키려면 캐리 가능해서 괜찮아.
무슨 타워 두 대 무슨 크게 들어오냐.
캐리 가능하면 타워 아웃 데미지.
근데 이코 디바 같다.
그러니까 이거 모여야 돼. 알겠지, 민기야?
네, 예,
어, 이거 너 커버 해주고 자꾸 top에만 가 있으면 안 돼.
대표님 이거 망원경 가주세요.
예.
아, 오케이.
어?
저 텔 있어요?
나 사이드, 어, 저, 저기, 어, 잠깐만.
용보죠? 저 텔 있는데?
아, 저거, 저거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사미라, 사미라. 얘 돌풍 클일 거예요, 아까 서서.
어, 저 낚시야, 낚시, 낚시.
텔 타긴 해, 텔 탔으면 텔 탔음?
들어가면 안 돼.
나, 나 탔어? 나 가는죠? 오른 생각해야 돼.
천천히, 천천히. 야, 얘들아, 그거 미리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오른이
이런데 시야 확인하고, 시야부터 열어, 시야부터.
뭐야, 오른 노공? 뭐,
뭐야?
공을 여기 쓰네? 왜 썼지?
오른 뻘공 썼어요, 이게? 아, 나
쫓아가지
어, 빼는 게 나을 듯?
실수했어.
마, 쫓아가지 마, 쫓아가지 마, 쫓아가지 마.
아, 나 실수 피시는데.
시야, 시야, 시야 좀 잡아, 시야 좀.
아, 나 콩파야 와야 되지.
왜 던져?
뭐야? 어, 뭐야?
아, 돌풍.
왜 내 거야?
아,
아, 저거 삼이라 노릴 걸 그냥.
아.
뭐야?
나이스.
가져봤는데?
나, 너, 나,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사미라 좀 센데?
뭐야, 아, 사미라 있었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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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와, 민기야!
어, 나이스.
아, 다행이다.
어, 야, 스턴 잘 맞췄고.
아야.
아, 물론 전 역시 그냥 제라스 해야 되나봐요.
그러니까 제라스 하니까 잘하네. 아니, 비초 어땠어?
아, 리얼.
제라스 좋았지? 에이?
아,
대답이 없네. <laughs>
제라스 개똥.
누가 제라스 개, 개사기 치고
아파요.
어, 포토몬 아, 처형.
짜이씨, 처형.
이거 빼야 할 때죠. 욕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아니, 비초, 비초. 비초, 제라스 어땠냐고.
아, 저요, 아, 저 마이크가 잘 안 들려가지고 제라스 <laughs> 스키샷 쩔었습니다. 예.
음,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캐사장 어서와.
정글 마이크가 지금 좀 끊겨 들려가지고.
뭐야, 저거, 씨. 오른 게임 막 하는데 뭐야, 풀슨.
나 던지는 듯.
오른, 오른,
너한테 진 게 좀 자존심 상했나봐.
예?
오르는 실버인가?
오른 실버 일 위던데, 이제?
아,
아, 저 와드
정글면
근데 뭘,
없어.
동티어던데?
뭐 그래. 왜, 왜 던져?
와드 없어.
친구끼리 하는
와드
저 있긴 해요.
건데 자기 안 봐줘서 그런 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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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원경, 망원경.
이게 와드예요, 이거. 이거 제가 킬 한번 봐볼까요? 킬 한번 봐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아, 이거.
아우, 까비.
까비?
야, 궁 걸었어!
아, 너무 일찍 떴다.
아, 개가 개 좋은데, 개 좋아, 개 좋아, 개 좋아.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빅토르 조심, 빅토르 조심.
됐다. 이게 예측이야, 사미라야.
끝나러 가면 될 듯?
와, 서포, 서포 바로스.
마이 노공.
서포 바로스? 아.
아, 끝났다. 오케이, 이겼다.
이,
오, 수고했어요. 집중하면 잘하는구만.
아, 너무 힘들었다.
이기긴 했네.
어,
아, 힘들었다. 근데 뭔가 힘들었다. 아, 좋았습니다.
육십이 초.
어.
아, 한검 내 힘들었다.
아, 여러분들의 세팅으로 어, 아주 좋았어요.
아,
여러분들의 엄청난 세팅 덕분에 어, 잘 됐습니다. 아이고, 우리 어, 정윤우 사장님 만 오천 원 감사드립니다. 항상 좋은 미션 감사드립니다. 삼 트까지 해주셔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딜량이 거의 서폿이네.
어, 다음 유튜브 영상에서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
유바.